라파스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고산에 적응 중인 상국은 느지막이 일어나 여행을 시작하기로 했는데요. 오늘은 일요일, 라파스에서 가장 큰 시장 엘 알토장이 열리는 날입니다. 꼭대기까지 높이 올라가야 하니 케이블카를 타고 가야겠죠?
여, 여기는 어딥니까?
예, 여기는 저기 해발 사천 미터에 있는 시장으로 올라가는 케이블카입니다.
예. 아, 케이블카요?
예.
여기 엄청 비싼 거 아니에요?
한국 돈으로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이 채 안 되는 돈이에요.
너무 싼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이 나라 수준에 비하면 그렇게 싼 것도 아니에요.
케이블카로 오백 원 주고 타는 건 처음 보는데? 와.
라파스의 구석구석을 연결하는 케이블카, 텔레페리코라고 불리는데요. 그저 관광용이 아니라 버스나 지하철처럼 교통수단의 역할을 합니다. 현재 볼리비아의 대통령이 시민들을 위해 만든 거예요. 빠르고 편안하게, 그리고 저렴한 가격으로 이동할 수 있어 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대중교통입니다.
와, 야, 빠르다, 근데. 네. 근데 여기 지하철, 이거 이게 지하철이 아니라 케이블카가 이게 하나가 답니까?
아니요, 여기 여러 가지 여러 노선이 있어요.
아, 케이블카 노선이요?
예. 이게, 이게 빨간 게 지금 이게 일 호선입니다.
Main, main, main street 같은 거네요.
예. 시내에서 공항 쪽으로 올라가는 노선이 네 개 노선이 개통되어 있고요.
네.
앞으로 개통하는 거는 또 네 노선이 더 개통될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네 개가 들어요? 그럼 나중에는 여기가 거의 거미줄이 되겠네요.
그렇죠. 앞으로 수십 년 지나면 아마 모든 걸 하늘로 다 다닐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파란색이 나와버렸어요.
예.
사 호선까지 있는 텔레페리코, 이 호선은 노란색, 삼 호선은 초록색, 사 호선은 파란색입니다.
집 밑에 원래 근데 이게 한국에서 이 정도 높이면 안 될 건데 공사가.
그렇죠. 이게, 이게 사실 사생활 침해가 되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그게 가능해졌네요.
예. 한 십 미터 차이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리고 사실 방도 보여요, 여기서.
아,
커튼 치고 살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안에, 안에가 다 보일.
그냥 어. 저기는 뭔데 저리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아, 여기가 공동묘지예요.
아, 여기가요?
여기, 예, 이 안이, 이 안이 지금 이게 다 공동묘지예요.
아, 묘지 위를 그럼 지나가네요 지금.
예.
와. 아, 지금 납골당처럼 한 칸씩 한 칸씩 돼 있네.
예, 납골당인데 저기 화장해 갖고 넣질 않고 시신 자체로 그냥 집어넣어요.
아, 그냥 시신 간을 자, 자체로 길게 넣어버리네.
예, 관을, 예, 관을 자체로 갖고 길게 넣는.
그러면 그게 양쪽으로 이렇게 두, 두 명이 마주 보는 거네요.
예, 예.
아. 야, 이 풍경 엄청 좋네요.
좀 색다르죠.
아. 예. 이거 처음 타본다. 아, 사장님은 저희랑 있으면서 처음 하는 게 맞네요.
너 타봤니?
저 빨간색 타봤어요.
도시의 꼭대기에 장이 펼쳐져 있습니다. 평소엔 차가 다니는 도로인데 주말이 되면 물건을 실은 리어카들로 가득한 재래시장이 됩니다. 사람들은 또 어찌나 많은지 한눈에 담기도 힘들 만큼 엄청난 규모의 엘알토 시장. 이 넓은 곳엔 뭐가 있을까요?
네, 여기는 모든 걸 팔아요.
아,
여기서 못 구하는 건 아마 없을 거예요.
만물, 만물시장이네. 아니, 자동차 타이어랑 휠이랑 배터리를 파네요? 아, 시장에 이런 휠을 파는 데가 어딨어. <laughs> 여기 스프링하고 다 판다. 와. <laughs> 벨트까지 판다, 벨트까지. 와. 이 뭐야? 고추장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건, 저거는 윤활유, 윤활유.
아, 자동차 윤활유구나.
원래 시장에서 자동차 부품도 파나요? 우리나라 시장에도 이런 걸 팔았었나? 어머! 자동차 앞범퍼가 통째로 나와 있어요. 볼트와 너트 그리고 파이프까지. 와, 여기서 자동차 한 대 만들어도 되겠어요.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어? 모든 자동차 부품은 사실 다 있어요. 네, 여기는 자동차 부품 구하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중고 부품을 재활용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아.
대충 자기 차에 맞는 걸 갖다가 끼고, 깜빡이 같은 거는 그냥 만들어서 끼워요.
네. 아, 그러니까 끼워서 맞으면 그냥 가져가는 거네요.
맞으면 대충 그렇게 해서.
어. 이런 것도 진짜 다 사가지고 그냥 갖다, 갖다 붙이 넣는 거잖아, 그냥. 야.
이게 세계 삼 대 진기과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한번 먹어볼 수 있어요?
찌리모야라고, 이게 세계 삼 대 진기과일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와. 이거 뭘, 뭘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 안에, 안에 씨가 있어요.
이거 하얀 거.
그 씨는 먹으면 안 돼요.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요?
네.
그게 뭐? 와, 태어나 처음 먹어본 맛이야. 진짜 맛있어요. 이건 뭐예요?
사람들이 꼭 하나씩은 쥐고 있는 이것. 혹시 세계 삼 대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 아예 얼음을 좀 입혀서. 계피맛. 계피맛 아이스크림. 난 딸기 맛인 줄 알았어. 이건 뭘로 만든 거야?
이걸로 어 그냥 얼음하고 계피요.
아, 얼음하고 계피.
얼음, 계피, 설탕.
음.
야, 오리지널 계피네.
유난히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이곳. 아, 옷가지들을 파는 곳이네요. 그런데 진열되어 있는 모습이 이것들 다 파는 거 맞겠죠?
더 뭐 아까는 차 부품 같은 거고 이제 이쪽은 이제 보통 신발이나 옷 같은 걸 더 많이 팔죠.
어. 신발이
여기서 파는 옷들이 다 헌옷이에요, 헌옷.
약간 그 한국에서 의류수감 옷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넣어서 보내면 이제 이런 데서 와서 팔고 이런 거죠. 예. 여기서 득템 한번 해볼까요? 득템?
그 템이 뭐예요?
아, 우리 사장님 또 득템 모르시네. 야, 색깔이 저희 한 구십 년대 색깔이네요. 근데 이런 데 또 숨은 진주가 하나씩 있거든요. 예. 야, 이런 잠바는 내가 의류수감에 한번 버렸었던 것 같은데. <laughs> 한국에서 제 것 같은데 약간 까만 잠바에 내가 이거 한번, 너 옷 하나 안 필요하냐?
저요?
형님 하나 사줄게. 야, 이거 뒤에 느낌 있다. 한번 해봐.
어때요? 저 멋있어요?
Por
저
어?
internet a veces.
멋있어요?
¿Cuánto? 십오 원이면 한국 돈은 얼마야?
이천이백 원 정도?
그럼 두 개 해가지고 사천사백 원이야?
네.
야, 사천사백 원으로 이걸 또 장만을 하네. 야, 여기 또 신발이네. 자, 근데 여기는 짝이 없네. <laughs> 이 짝을 그러면 하나를 사서 마음에 들더라도 한 짝을 찾는 게 일이네. 그림 조금 찾아야 돼. 그럼 너가 사이즈 맞고 괜찮은 한 짝을 찾아. 그러면 형이 그 반대쪽 한 짝을 찾아줄게. 어?
이게 딱 맞아요.
맞지, 이거 딱. 네. 그러면 이거를 한 짝을 더 찾아야 돼, 이제. 아니, 근데 같은 짝이 없어. 야, 나 한 짝만 신고 다니면 안 되냐? 어, 뭐야? 저 어디서, 어디서 나왔어? 아, 이게 이걸 한 짝을 신어보고 괜찮으면 두 짝을 주는구나.
네.
이 뒤에가 지금 다 나갔다. 예? 내일 신으면 없겠다. 여기 헐, 뒤꿈치가 땅에 대이겠다. 어? 야, 뒤꿈치 대이게 걷지 마. 벗겨져. 될 수 있으면 앞으로 걸어 다녀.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으면 앞꿈치를, 앞꿈치 위주로 걸어. 왜, 왜냐면 뒤꿈치를 땅에 자주 대면 금방 빵꾸 나, 이거는.
우리나라의 칠팔십 년대를 생각나게 하는 시장의 풍경. 봉지 가득 과일을 담아주는 인심과 여기저기서 들리는 흥정하는 소리까지. 볼리비아 사람들의 평범한 일상을 볼 수 있었던 엘알토 시장입니다.